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언박싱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너무 신이 났어요. 지금 앨범을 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제가. 아직도 쇼케이스 <laughs> 앨범은 오지 않았다는 거. 와, 중복을 주네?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중복을 줄 수가 있어. 헐. 아, 저는 딱 주는 줄 알았는데 안 맞춰주는구나, 이거. 너무해. 그리고 휘었어요. 아, 짜증나네. <laughs> 진짜. 지금 심지어 주은이가 없는 거야, 지금? 마음을 진정시키고 앨범을 여기서 한 장 한 장씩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앨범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굳이 다 안 까도 되고. 뭐지? 구성품 일도 모르는데. 마사지가 있습니다. 오, 이렇게 바로 오픈이 되는구나. <laughs> 아이고, 씨디랑 엽서랑 스티커, 그리고 막내랑 유닛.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오, 뭐야! 미쳤다. 김주은 뭐야 이거. 아, 너무 이쁘다. 너무 분위기 여신으로 나왔네요, 주은이. <laughs> 이쁘다, 이뻐. 똥강아지. 이쁜데. 이쁘다, 이뻐. 오케이, 됐고. 두 번째. 안은 다 똑같구나. 아, 표지만 다른 것 같아요, 이거. 저는 짠! 다행히 이건 중복이 없네요. 제가 맥님의 포카 파우치를 선물 받았어요. 어머, 편지가 있네? 어머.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읽도록 하고. 뭐야? 헐, 대박! 돼지네. 어, 너무 귀엽다. 어, 너무 이쁜데?
어, 되게 뭔가 색감도 너무 마음에 든다. 이뻐요, 너무. <laughs> 아싸. 맹이 사랑해. <laughs> 이렇게라도 내 마음을 표현할 수 있다면. <laughs> 스티커. 귀엽다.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완전 미시코어인데? 포카 파우치 볼게요. 어, 왜 이렇게 많이 줬어? 너무 예쁘다. 어머. 귀여워. 어떡해. 아, 너무 귀여워. 이거 이빨인가봐요. 귀엽죠? 너무 돌멩이 감성이야, 진짜. 이것도 귀여운데? 아, 너무 귀여운데? 써볼까? 아, 나 이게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주은이 들어갈게요. 짠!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어떡해. <laughs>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 캐릭터가 되게 조금조금 해가지고 주은이를 감싸는 것 같아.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아, 어떡해. 하나 더 해볼까요? 하나는 이거 패키지 버전? 패키지 버전일 거예요, 아마 이게. 패키지 버전 포카인데. 짠! 어, 이거 심플하다. 스타 주은이. <laughs> 알게 모르게 이렇게 귀염뽀짝하네. 아, 너무 귀엽다. 짠! 저 진짜 이거 평생 소장할 거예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있죠. 이게 제 바인더예요. 바인더를 그냥 셀프로 만들었어요. 그냥 다이소에서 바인더 쬐끄만 거 사서 앨범 이렇게 스크랩하고, 아! 저 이거 <laughs> 맥님한테 받은 대지 이렇게 썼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원래 제가 이게 이한이가 두 개였잖아요. 이한이랑 예온이께. 그래서 <laughs> 주은이랑 이나로 교환을 했습니다. 이렇게 다 모아놨어요. 예온이 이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 너무 귀여워. 그리고 다 드보를 했죠. 자, 이게 뭐냐면 이벤트를 열려고 비공굿을 제가 발주를 했거든요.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스냅스에서 키링을 제작을 했거든요. 키링이랑 포카랑 스티커 이렇게 제작을 했어요. 일단 딸기는 지우 걸로 이렇게 이모지를 만들었고, 야자수는 카르멘, 리본은 유하, 컵케이크는 스텔라, 외계인 이모지는 주은이, 해바라기는 에이나, 이거는 완두콩 이한이, 스마일 예온이까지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그리고 포카도 제가 제작을 했거든요. 어, 일단 이벤트 진행은 어떻게 되냐면 최애 멤버랑 그 최애를 응원하는 응원의 말 한마디 써주시면은 제가 그 안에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독자가 아니어도 참여 가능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어, 앨범 두 개랑 포카랑 키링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씩 드리게 될 것 같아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